음, 여기가 이름이 뭐야? 여기 음, 태릉, 태릉이구나.
태릉 성심 장례식.
태릉 성심, 태릉 성심 장례식장이라는 데를 왔어요. 오늘 저 진짜 우리 그 동양화재 구십육 년 입사동기 정말 절친 중에 절친인데, 옛날에 그 저 노조, 노조에서 일도 좀 하고, 노조에서 그 수석 부위원장도 하고, 정말 우리 동기들 중에서 그래도 나하고 가장 또 어떻게 보면은 좀 동년배에 학번도 같고, 어, 정말 그 좋은 친구입니다. 아, 진짜, 아, 안타까운 일이, 예, 있어가지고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, 예, 내가 나도 올해 그 사월 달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느꼈던 그 상황들이, 예, 어떻게 같은 해에, 예, 이렇게 있다 보니까 정말, 예, 느껴집니다. 음. 자, 누구나 다 닥치는 일이지만, 음, 특히 이제, 어, 이렇게 아주 절친이 이런 일을 당하면은 마음이 더, 어, 더 아픈 것 같아요. 음. 그래. 오늘은 저 아들하고 같이 왔습니다. 아들하고 같이, 예, 여기를 왔고, 어, 전에 그, 어, 아버지 장례식 때도, 음, 아들하고, 아들이 이제, 예, 장손으로서 이제 맞상주 하고 있을 때, 예, 그때 최영수 <coughs> 노조위원장 했던 최영수 동기랑 <coughs> 정건일 부위원장, 수석 부위원장 동기가 같이 왔어요. 오늘은 저 왔다 간, 어, 영수는 왔다 갔고, 나만, 어, 어, 그리고, 어, 많이 안 부른다 그래서 조용히, 예, 진행을 하는 것 같, 같습니다. 그래.
안타깝고, 그리고 또 예전에 그 어쩌다 보니까 진급도 과장 진급을 같은 해 우리 동기들 백삼 명 중에서는 딱 둘밖에 같이 안 해가지고 그 재수 씨하고 그때 당시에 우리 집사람하고 그 파티 장소에서 어 같이 만났던 그런 좋은 추억이 있고, 해서 오늘 재수 씨 얼굴도 음 그때 보고 지금 두 번째로 왔는데, 아무튼 에, 에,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.